기억해 주소서. 위대한 총사의 영혼을 지켜내는 그런 총사가 될 수 있도록.
자자자자! 사이비 신부의 점잖들은 얘기 그만 듣고 우리 주인공의 얘기를 들어보자. 그렇지! 총사로서 제일 먼저 하고 싶은 게 뭐냐?
저는 청혼을 할 겁니다!
사랑과 낭만 총사가 지켜야 할 왕을 위해 충성해 왕이나 정원인가. 자자! 내 말에 동의를 한다면 위하여!
여기가 반역자들이 모여있는 건 맞습니까?
오, 달타냥! 어서 오게.
어우, 잘 어우, 잘
많이 멋지셨.
그래.
달타냥! 어디 총사대장께서는 이렇게 늙지도 않아.
달타냥.
라울! 총사가 된 걸 축하한다.
감사합니다.
잠깐 대장님, 그 뭐 하나 물어봅시다. 그 왕년에 우리 주인장님 똘만이셨어.
아유, 그냥 하는 말이지. 우리 주인장 허풍이 하루 이틀이야.
야야야야! 니네들은 내 말을 못 믿겠다는 거야? 이봐 달타냥, 여기 우리의 관계를 설명해.
꽤 괜찮은 선배였습니다.
이봐 아토스, 아토스.
아, 내 입장이 곤란해. 내 아들이 지금 총사대에 있잖아.
쫄만이는 똑바로 해.
자, 여러분, 달타냥을 위하여!
자, 위대한 달타냥께서도 한 말씀 해주셔야지.
그렇지. 라울, 검을 뽑았을 때
뽑았을 때
죽여야 할 상대를 생각하기보다 지켜야 할 사람을 생각해라.
승인다, 승여. 야, 그 예전에 내가 했던 말 아니었어?
자네 아버지가 나한테 해준 말이야.
이제 자네한테 잘 보여야겠고 총사대장님 한 잔 받으시오.
한때는 내가 위대한 총사대장 달타냥을 가르치던 사람.
세상을 움직이던 모둠을 가렸었던 시간들.
누구도 우리를 막을 수 없었네. 정의를 위해, 사랑을 위해 달리고 달렸던 아름다운 시절, 태양이 우리 부르던 그때.
자, 사람들은 우리 그 제국이들을 조용한 곳으로 사라지라고 했지만 우리는 아직 그럴 준비가 돼 있지 않네.
우리가 총사로서 지켜왔던 명예 영원할 겁니다.
총사 명예, 총사 영광.
그래도 우린 자랑스런 프랑스인, 그건 절대 말할 수는 없네.
누구도 우리를 막을 수 없었네. 정의를 위해, 사랑을 위해 달리고 달렸던 아름다운 시절, 태양이 우리 부르던 그때.
네, 잘 들었습니다.